여러분, 어떤 직업은 좋고 또 어떤 직업은 천하다는 생각 한 번쯤은 해보거나 들어보셨죠? 우리 사회에 정말 깊이 뿌리내린 이 생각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높은 연봉, 이름만 대면 다 아는 회사, 이런 게 정말 행복한 삶을 보장해 줄까요? 우리는 종종 그렇다고 믿곤 하죠. 이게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과연 이게 행복한 삶의 보증수표가 될 수 있을지? 여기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보죠. 이렇게 맹목적으로 돈이나 지위 같은 것만 쫓다 보면요, 전도몽상이라는 상태에 빠지기 쉽다고 해요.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모든 게 뒤바뀐 꿈 같은 상태라는 건데, 삶을 더 잘 살기 위한 수단이었던 것들이 어느새 목적 그 자체가 되어버리는 거죠. 정작 중요한 삶은 놓쳐버리고 말이에요. 참 아이러니하죠?
자, 그런데 이게 그냥 마음먹기 나름이다 하는 그런 철학적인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 한국 사회에서 아주 뚜렷하게 심지어 숫자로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역설적인 현상이거든요.
자, 이 표를 좀 보세요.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우리나라 GDP, 그러니까 경제 규모는 세계 11위에서 13위 사이로 최상위권이죠. 1인당 GDP도 30위권 안팎으로 꽤 높아요. 그런데 행복지수는 58위. 심지어 당신은 행복합니까? 라고 직접 물어본 주관적 행복도는 118위로 거의 바닥 수준입니다. 이 엄청난 차이 대체 뭘까요?
법륜스님은 이 원인을 절대적 빈곤이 아니라 바로 상대적 빈곤에서 찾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살 게 없어서 불행한 게 아니라는 거죠. 문제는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면서 느끼는 그 박탈감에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배 아픈 문제라고도 하죠. 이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경쟁에 내몰리게 되고요. 결국 직업을 고르는 기준까지 비틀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일이라는 게 원래는 자아를 실현하는 과정이어야 하는데 어느새 이 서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 도구가 되어버린 거죠.
그럼 대체 이 악순환의 고리를 어떻게 끊어야 할까요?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비유가 하나 나옵니다. 직업의 가치라는 개념 자체를 완전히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어느 선생님의 고민인데요. 들어보세요. 완벽한 선생님이 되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너무 힘들다. 아이들에게 상처 줄까 봐 걱정된다. 정말 학생들을 위하는 마음에서 나온 아주 선한 의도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법륜스님은 여기서 아주 뜻밖의 통찰을 내놓습니다. 좋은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그 마음이 어쩌면 아주 교묘한 형태의 이기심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속에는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나를 중심에 둔 욕망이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좋은 선생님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애들이 좋아해야 좋은 선생님이 되는 거예요.
와, 이 말 한마디가 핵심을 정확히 꿰뚫죠. 일의 가치라는 건 내가 나는 가치 있는 일을 해 라고 선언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 대상, 그 사람들로부터 받는 것이라는 거죠.
정말 간단한 생각의 전환인데 이게 우리가 일의 가치를 보는 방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습니다.
결국 진짜 가치는 어디서 오느냐? 첫째, 내가 최고가 될 거야 하는 야망은 좀 내려놓고요. 둘째, 그냥 내가 월급 받는 만큼 맡은 역할에 충실하는 겁니다. 셋째, 내 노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넷째, 진정한 가치는 바로 그 공동체와 사회가 나에게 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의 가치는 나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완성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마음만 바꾸면 돼 하고 끝나면 너무 간단하겠죠? 이런 개인의 인식 전환이 제대로 뿌리 내리려면요, 사회 전체가 해야 할 역할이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한 사회가 노동의 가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려면요, 정책, 특히 최저임금을 보면 딱 드러납니다. 여기 당시 한국과 호주를 비교한 걸 보면 차이가 엄청나죠. 한국은 시간당 6,000원대였는데 호주는 17, 18달러 정도였어요. 이게 그냥 호주가 더 잘 사니까 하는 경제 수준 차이로만 볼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우리 사회가 가장 기본적인 노동의 가치를 얼마나 낮게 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공정한 임금은 그냥 돈 문제가 아닙니다. 그 노동이 우리 사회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일종의 존중의 표현이라는 거죠.
자, 이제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서 오늘의 결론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깨끗한 거리를 걷고 맛있는 밥을 먹고 또 버스를 타고 안전하게 어딘가를 이동하잖아요. 이 모든 게 다 누군가의 보이지 않는 노동 덕분입니다. 환경미화원, 농부, 버스기사님들. 우리는 매일같이 이분들의 노동에 기대어 살면서도 그 가치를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사실 아주 명확합니다. 부도덕하거나 불법적인 일이 아니라면 이 세상에 천한 직업, 귀한 직업 같은 건 없다는 겁니다. 공동체에 기여하는 모든 일은 그 자체로 존엄한 거죠. 직업의 서열이라는 건 그냥 우리를 괴롭히는 해로운 환상일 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를 가능하게 만들어준 노동은 무엇이었나요? 이 질문에 한번 곰곰이 답해보세요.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내 일의 존엄성을 깨닫게 되고 또 우리 주변 모든 사람들의 노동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